그래서 순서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정도의 공복은 참을 만하게 지속돼요. 어, 그런데 오히려 내가 아침에 이백 밀리리터짜리 음료수를 먹었어.
어, 어, 예.
그러면은 참을 수 없는 허기가 와요.
음.
왜 그러냐면은
닥터프렌즈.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다이어트를 이렇게 시도하시는, 체중을 조절하려고 하는 많은 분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좀 있어서 이게 다이어트의 순서를 잘 지키지 못해서 라고 좀 생각을 해요.
음,
어, 다이어트에 순서가 있어요?
음.
순서가 있어요.
오.
내가 뭐 저녁에 야식을 내가 먹는 게 문제야. 그래가지고 뭐 야식을 내가 안 먹어봐야지 라고 뭐 생각을 하다가 근데 너무 배고파, 막상 안 먹으려고 하니까.
어, 그렇죠. 어, 어, 어,
그래서 결국 못 참고 야식을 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맞아요.
나는 보니까 저녁을 많이 먹는 것 같아.
어, 어,
아, 저 저녁을 좀 적게 먹어야겠다. 혹은 내가 점심을 많이 먹는 것 같아.
음,
항상 그때 내가 좀 배가 고픈 것 같아.
음,
해가지고 그 끼니가 내가 문제인 것 같아 줄이려고 했는데 점심을 적게 먹으면 저녁을 많이 먹고, 저녁을 적게 먹으니까 너무 배고파서 야식을 먹게 되고, 자꾸 이 뭔가 참을 수 없는 허기가 문제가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냥 내가 안 먹어봐야지 라고 의지로 이걸 이기려고 하다가 사실 나 지금 결심했지만 사실 이게 한 시간 뒤에, 두 시간 뒤에 지속되지 않잖아요.
음,
그런데 뭔가 이 참을 수 없는 허기는 이상하게 지속되거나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세져요.
음,
그러면은 이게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빨리 잠들어야 되나?
왜 그러냐면은 이게 참을 수 없는 허기랑 참을 수 있는 허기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살을 빼려고 하면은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게 우리 몸에서 인슐린 스파이크가 생기지 않게 해야 돼요.
음,
어, 인슐린 스파이크가 뭐죠?
인슐린 스파이크가 뭐냐? 이게 바로 참을 수 없는 허기를 만드는 이유예요. 배가 고프다 라고 느끼는 게 이제 크게 뭐 위장관이 비어 있는 것도 우리가 배가 고프다고 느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우리 몸에 어떤 혈당이 떨어지는 것도 실제로 우리가 이제 배가 고프다고 느껴요.
음, 음,
우리가 보통 그냥 공복을 길게 해요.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었어도 내가 그냥 뭐 엠씨티 오일이나 뭐 단백질이나 이런 것들을 먹었어요.
음,
그러면은 혈당 반응은 없어요.
어,
혈당 반응은 없고 배가 분명히 고파요. 뱃속에 비었으니까.
음,
근데 그 정도의 공복은 참을 만하게 지속돼요. 어, 그런데 오히려 내가 아침에 이백 밀리리터짜리 음료수를 먹었어.
어, 어, 예.
그러면은 참을 수 없는 허기가 와요. 왜 그러냐면은 이 인슐린 스파이크가 없는데 약간 내가 막 그 지방이나 이런 것들만 먹었다.
음,
그럼 우리 몸에 에너지는 공급이 돼요. 그리고 우리 몸의 혈당은 놀랍게도 일정하게 유지가 돼요.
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뭔가를 먹지 않아도 우리의 간이 혈당을 만들어요.
그래서 뱃속이 비어있는 공복이랑 혈당이 떨어지는 그때의 공복 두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은, 이런 당류를 먹지 않으면은 인슐린 스파이크가 없으면은 그냥 뱃속이 비어있는 공복 정도를 느끼게 되고, 그거는 우리가 계속해서 혈당을 간이 만들기 때문에 그냥 비슷하게 유지가 되면서 참을 수가 있어요.
음.
그런데 내가 만약에 당류 같은 걸 먹었다, 단 걸 먹었다 그러면은 이 혈당이 확 뛰면서 그 다음에 인슐린 스파이크가 생겨요. 인슐린 스파이크가 생기면 혈당은 떨어지고요, 우리 간은 혈당 만드는 걸 멈춰요.
음.
그래서 혈당이 뚝 떨어지면서 이제 뱃속이 비어있는 공복이랑 혈당이 떨어지는 공복 두 가지를 느끼게 돼요.
음.
그래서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내가 야식을 참으려고 했는데 야식을 못 참거나, 저녁을 좀 줄이려고 했는데 저녁을 못 참거나, 내가 뭔가 참을 수 없는 허기가 있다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당류가 들어가서 인슐린 스파이크가 생기는 습관이 없는지를 먼저 봐야 돼요.
음.
그래서 이런 당류를 먼저 끊어야 내가 계획한 대로 저녁을 줄이거나 야식을 먹지 않거나 아침을 건너뛰거나 이런 게 가능해져요.
어.
그래서 순서가 있는 거예요. 인슐린 스파이크는 사실 우리가 예측하기가 어려, 그러니까 측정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제 혈당 스파이크는 내가 먹는 당류로 우리가 좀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럴 수 있죠. 예, 예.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 스파이크가 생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먹는 것 중에 이렇게 빠르게 흡수되는 것, 첫 번째는 음료류, 어, 액상과당.
그쵸. 액상 가당.
그래서 달달하게 마시는 뭐 주스나 이런 게 있진 않은지, 사실 아침에 나는 이게 좋을 줄 알고 그 당질이 잔뜩 들어있는 요구르트 같은 걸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음.
이게 뭔가 건강에 좋을 것 같으니까. 근데 그걸 먹으면은 점심 전에 참을 수 없는 허기가 와요.
혈당을 빠르게 올리면 또 인슐린 스파이크가 되니까.
인슐린 스파이크가 올라가니까 혈당 반응이 이렇게 한번 튀어버리면은 우리 뇌가 자극받아가지고 이 다음에 혈당이 떨어질 때 배고픔 신호를 엄청나게 세게 보내요.
음. 음.
그래서 참을 수 없는 허기가 오는 거예요.
음.
오히려 아무것도 안 먹거나 단백질이나 뭐, 뭐 지방 위주로 먹었다면은 그렇게 허기가 심하게 오지 않아요.
음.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액상과당을 끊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약간 당질 중에 면, 면 중에서 특히 흡수가 빠른 국수 같은 것들.
음.
그나마 파스타류는 좀 나아요. 국수 같은 이런 얇은 면발, 라면이나 이런 것. 그리고 빵 중에서도 뭐 카스테라 같이 좀 당질이 많은 빵, 어, 이런 면이나 빵.
음. 음.
그리고 약간 백미를 너무 많이 먹어도 좀 이런 반응이 올 수가 있어요.
음.
음료류, 그리고 이런 정제 탄수화물, 이런 것들을 내가 충분히 좀 줄여 나가고 있는가를 먼저 봐야 돼요.
음.
왜냐면은 엔엘을 먼저 줄이지 않으면 허기를 못 참아요.
음.
배가 비는 허기와 혈당이 떨어진 허기가 같이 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야식을 안 먹을 수 있고요.
음.
내가 이제 좀 뭐 간헐적 단식을 하겠다. 그래서 아침을 건너뛰고 뭐 점심 저녁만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이제 그렇게 하고 나면은 점점 체중이 빠질 거예요.
음.
그리고 이 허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심하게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당질을 먹었을 때 느끼는 허기는 사실 자연스러운 허기가 아니에요.
음.
굉장히, 굉장히 좀 인위적인 허기이고 그래서 못 참아요.
음.
어, 그 다음에 순서는 당질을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먹는 시간의 갭을 한 번씩 이렇게 둬보고 이런 공복을 좀, 좀 느껴보는 거죠. 그런 다음에 내가 조금 더 이 비어있는 그 이제 어떤 열량들을 좀 내 생각하기에 몸에 좋은 것들을 채워나갈 수 있는 여유가 그때 생겨요.
음.
왜냐면 그 전까지는 이 당질류를 먹으라는 신호가 뇌에서 너무 강하게 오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내가 이렇게 채워 넣는 게 굉장히 의지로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여기에서 좀 우리가 자유로워지면은 채워 넣는 게 훨씬 더 수월해져요.
수월하다. 음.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순서가 있다라는 거예요. 당장 늘 먹던 저녁을 반만 먹어야지 이게 항상 실패하는 이유가 우리가 어떻게 허기를 느끼는지에 대한 좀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이고, 그거를 이해할 수 있으면 아마 조금 덜 고통스럽게 우리의 의지만으로 좀 다이어트를 하다가 실패한 일들이 좀 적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 컨텐츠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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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지금 너무 배고프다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내가 오늘 나의 혈당 반응을 확 올려가지고 인슐린이 확 분비하게 했던 어떤 음식이 있진 않나, 이런 걸 한번 체크해 보시고, 내일은 그런 걸 좀 빼보겠다.
음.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정말 허기가 그렇게 졌나? 이런 걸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좀 자기의 몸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어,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